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비가 또 내립니다. 엄청 많이 내려요. 어, 강수량도 좀 많고 빗줄기도 굵고 새벽부터 이제 계속 쉬지 않고 오고 있거든요. 바람도 새벽에 많이 불었어요. 네, 저는 이번에도 비를 패스했습니다. 비가 지금 봄에 거의 뭐 일주일에 이틀씩 오고 있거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번 주 일요일날 비 맞았고, 그리고 또 수요일날 비가 왔는데 저는 패스를 했고, 이제 일주일, 이제 딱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빗물 듬뿍 먹인 지가. 그래서 엄청나게 고민을 하다가 진짜 뽀얀이 또 어, 먼지를 안고 있어서 세수를 좀 시키고 싶었는데 다음 주에 또 비 소식이 있어요. 진짜 거의 쉼없이 일주일마다 이틀씩 정도 비가 오기 때문에 이번 비는 또 패스했어요. 밤 늦게 좀 쉬었습니다. 한 새벽쯤에. 왜냐면 나와서 이제 막 이렇게 손으로 그냥, 그냥 막 놔둘까 하다가 손으로 만져보니까 막 창도 그렇고 막 진짜 땡땡해요. 아무리 노지지만 진짜 일주일마다 이틀씩 빗물을 먹인다는 게 너무 과할 것 같아서 패스를 해놓고 있었는데, 야, 비가 엄청 <laughs> 내리길래 자 힘들었지만 잘했네 하면서 이제 또 이렇게 둘러봅니다. 그 대신 앞쪽은 이렇게 열어놨어요. 열어놓고 앞쪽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비는 그냥 그 정도는 감안하고 앞쪽까지 싹 다 내리면 또 갇혀 있잖아요, 공기가. 여기는 뭐 구멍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앞쪽은 이렇게 싹 열어놓고 뒤 위에만 이제 비닐을 딱 씌웠습니다. 전체적으로 비가림을 다 했어요. 어, 어저께 제가 좀 고민을 한 게 아니고 그냥 빗물을 먹이려고 생각했다가 갑자기 이제 비가림을 했거든요. 너무 땡땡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소식을 못 전했는데 <laughs> 한 번씩 이렇게 달리거든요. 아니, 비-, 미니맘이 비를, 빗물을 먹이면, 빗물을 먹이고 비가림을 하면 하는데 왜 늦게 말해주노? <laughs> 이렇게. 근데 제가 그 생각을 못하고 저도 이제 빗물을 먹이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음, 이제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도 그 이제 거의 이제 비가림을 하고 있지만 이쪽에 보면 이제 그냥 계속 비 올 때마다 다 먹는 아이들 있고, 그리고 또, 음, 너무 많이 쪼글쪼글 같이 빗물을 먹어도 쪼글쪼글한 아이들 있죠. 그 아이들만 몇 개 딱 꺼내서 이제 빗물을 먹이고 있는데, 뭐 안 올 수도 있지만 다음 주에 오면 가면 이제 다음 주 또 주말부터 또 비가 오면은 그 이 주 차거든요. 그때는 이제 또 듬뿍 먹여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패스를 했어요. 아무리 봄비가 보약이다, 응, 금비다 <laughs> 하지만은 너무 과했습니다. 부산은 진짜 비가 엄청 옵니다. 어, 맨날 댓글에 골고루 좀 오면 좋을 텐데, 그죠? 비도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좀 와주면 되는데 몰표를 하니 이렇게 고민스럽네요. 일단 한번 둘러볼게요. 거의 비슷합니다. 물은 좀 뺐다가 그저께 보니까 살짝 올리고 있었는데 이제 또 비가 오고 흐려지면 또 더 빼겠지만 그래도 이제 비 그치고 나면 또 온도가 엄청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해를 보면 조금씩 나아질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아이는 상악입니다. 상악은 같이 이제 뿌리 없는 아이들 심었는데 원체 이제 활착을 못했어요, 뿌리를. 그래서 내내 있다가 앞전에 빗물 한번 먹이고 오늘 다시 나왔습니다. 보니까 속입장들이 이렇게 싹 거의 다 나왔죠. 땡땡해졌거든요. 저 저쪽에 있는 아이들처럼. 그래서 이제 요거는 빗물을 한번 더 먹이면 확실하게 자리를 잡을, 잡을 것 같아서 상악이 밖에 나왔고, 그리고 섭세실로, 섭세실리스가 진짜 뿌리 안 내리, 완전히 이 두 아이가 거의 <laughs> 뿌리 내릴 생각이 전혀 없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다시 이제 뽑아보니까 뿌리 안 내렸고 목대가 조금 그래서 다시 심었는데 요 아이도 보면 안쪽에 땡글땡글하죠. 그래서 요번에는 꺼냈습니다. 여기 꽃대인가 봐요. 꽃대가 이렇게 쭉 나와 있거든요. 빗물 먹여놓고 이제 꽃대도 좀 관리하면 되겠죠. 요 두 아이는 이제 꺼냈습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앞에 많이 먹었고 요 아이들은 조금 굶긴 아이들이라서 다 꺼내가지고 먹이고 있고, 음, 오전 영상에 제가 분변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엄청 탱실해졌죠. 어, 분변토 효과 많이 보셨다 하는데 분변토 꼭 아니어도 됩니다. 말씀드렸고, 그냥 영양을 좀 줄 수 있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단의 여왕이 제가 금방 물 틀다가 이렇게 됐는데 안에 여기 이제 구근은 그대로 이렇게 완전 돌덩이가 되어 있지만 요 단의 여왕 이런 아이들도 구근이 이제 좀 올랑할 때 물을 주면 되거든요. 근데 돌덩이가 되어 있지만 지금 안에 속입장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엄청 더디게 더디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아이고 요거는 분변토를 살짝 올려 가지고 이제 빗물을 먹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영양이 있으니까 여기 올라오는 잎장들이 조금 탄력을 받아서 빨리 올 수 있겠죠. 올라올 수 있겠죠. 단해여왕 꽃을 한 번도 못 봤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단해여왕이 제가 은빛 잎장도 보여드렸고 초록이도 보여드렸는데 진짜 예쁩니다. 어, 가격도 싸, 착하지만 예쁘거든요. 그리고 오전에 봤던 자태양 이제 여기 꽃이 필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살짝 올렸고, 그리고 트럼펫 핑키 요 아이 제가 보여드렸죠. 자구를 엄청나게 달고 있던 모습. 그래서 이제 자구가 있고 이런 아이들은 좀 성장을 해야 되는 아이들은 영양이 진짜 필요해요. 요건 분갈이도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살짝 올려가지고 아마 빗물 먹고 나면 한 이, 삼 일 있으면 자구 폭풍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저 밑에 아주 조금 이 점처럼 달려 있거든요. 빗물 먹이고 나서 제가 또 자구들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뭐 큰 대품은 아니지만 이렇게 자구도 달고 소소한 재미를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세수시키고 싶었던 파피스 로즈 이런 거는 패스했는데 다음번에 이제 또 주고 아니고 제가 이제 또 방제를 못했어요. 이미 한 사월에 사월 초나 이렇게 이제 방제를 전체적으로 한번 해줬어야 되는데 계속 비가 오는 바람에 일주일마다 계속 왔다고 했죠. 그러니까 막 방치할 시간이 없었어요. 계속 빗물, 봄이니까 이제 욕심에 빗물을 듬뿍듬뿍 먹이고 그런다고 방제 못했거든요. 그래서 요번 비를 패스하고 나서는 음, 중간에 방제를 한번 하고 다음 주에 빗물을 또 뭐 오면 듬뿍 먹일 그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패스를 잘한 것 같습니다. 뭐 노지는 사실 봄에 많은 비를 뭐 일주일 내내 오는 비 아니고 그냥 띄엄띄엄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뭐 요렇게 오는 비는 빗물은 먹여도 막 크게 탈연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집은 너무 땡땡하고 그래서 패스했습니다. 저기 보세요. 그냥 먹여놔도 저 그 정도 먹였는데도 저 뒤에 완전히 얼굴을 활짝 활짝 펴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패스했는데 잘했죠. 어, 이웃님들은 또 어떻게 하고 계신지 <laughs> 모르겠네. 잘 대처를 잘 했으리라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홍화장은 제가 비 올 때마다 보고 또 중간중간에 보는데 얘 참 안 깨어나죠. 참 안 깨어나는데 어, 어, 다른 애들이 이렇게 땡땡하지만 홍화장은 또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고민이긴 한데 공중뿌리를 지금 많이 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화분 속에 이제 뿌리가 잘 못 내렸다는 증거거든요. 뿌리를 못 내렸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살려고 공중뿌리를 내가지고 습을 뿌려 당긴데 제가 공중뿌리를 다 제거해줬고, 그리고 이제 저렇게 있는데 요 아이도 요번 비 패스 해놓고 다음번에 다시 먹여보고 어, 더 관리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런 상태입니다. 앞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먹어요. 빗물 다 먹고 완전 카시오 조건 보세요. 앞줄에 있지만 여기 완전 땡글땡글 하거든요. 땡글땡글. 엄청 예뻤던 그런 모습들이 이제 하도 빗물 많이 먹고 하니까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뭐 카시오 조건은 조금 빠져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땡글땡글 먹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음, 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이는 뿌리 없이 심은데도 참 활짝 잘해가지고 엄청 땡실땡실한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뭐 다 같은, 같은 환경 막 그렇지만은 이렇게 아롱이 다롱이로 그렇게 크고 있어요. 저 뒤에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사실은 비를 계속 먹여도 상관은 없는데 하나만 꺼내기 그래서 저 뒤에 있고, 분갈이 했던 아이들도 앞전에 많이 먹였기 때문에 지금 얼굴이 많이 깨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제껴놨습니다. 그리고 맨날 힘없이 있던 사막의 벌, 뭐 이거는 그래도 뭐 엄청 땡실땡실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보시면 살짝 웃자란 모습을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잎장이 엄청 길어졌습니다. 어, 짧아져야 되는데 많이 길어졌어요. 그래서 얘는 물을 엄청 좋아하긴 하던데 그래도 한번 건너뛰어 볼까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도 뭐 따그락 따그락 소리는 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건너뜁니다. 잎장이 완전 길어졌기 때문에 색감은 참 예쁘고 얼굴도 많이 키웠는데 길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서 이 아이는 패스, 패스하고 있어요. 저 뒤에 있는 아이들도 마찬가지, 보여드렸던 미니벨도 마찬가지고, 음, 여기도 보시면은 레인드랍도 엄청나게 뭐 물을 좀 빼긴 했는데 만져보니까 또 땡실땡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비닐 가림막 속에 있습니다. 요 앞에 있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아유, 예쁘죠? 소간지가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엄청나게 얼굴이 반듯하게 반듯하게 하고, 아우, 금이 있는 쪽에 살짝 그, 음, 해도 없고 핀, 물도, 빗물도 많이 먹었는데 핑크색이 싹 올리고 있거든요. 얼굴이 진짜 한쪽을 싹 기울었는데 반듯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뭐 소간지 금이에요, 금. 어, 자고 잘 컸죠? <laughs> 예쁘죠? 예쁘게 잘 크고 있는 소간지 금이고, 그리고 매일 뭐, 어, 비 올 때마다 나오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저희 집에는. 그러니까 평소에는 잘 못 보고 비만 왔다 하면 <laughs> 나오는 아이들이 좀 있어요. 하울시 아이들이 진짜 노지에서 키우기는 엄청나게 좀 관리가 많이 필요하죠. 그런 아이들이 또 나왔습니다. 보석보다 예쁜 아이들, 하월시 아이들은 진짜 보석인데, 어, 겨울에 저, 이 아이들이 또 냉해는 좀 약하기 때문에 겨울에 햇빛 한 번도 안 드는 곳에, 통풍도 안 되는 곳에 실내에서 한 삼 개월 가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많이 웃자란 모습을 보였거든요. 근데 이제 또 꺼냈는데, 꺼내자마자 음, 냉해를 살짝 입었던 아이가 이 아이거든요. 호박 옵투샤 금. 근데 이제 조금 속입장이 이렇게 맑게 나옵니다. 이게 엄청 예쁜데 냉해를 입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웃자라기도 하고 냉해도 있고, 이제 여기 잎장들이 좀 많이 없어지면서 여기 안에 보석 같은 얼굴들이 싹 나와야 되겠죠. 이제 조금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저기 통풍만 잘 되는 그늘 쪽이 아직까지 있거든요. 그래도 이런 아이들은 사실 조금 쪼글쪼글할 때 저면을 확 하면 싹 살아나잖아요. 근데 이제 비가 이렇게 많이 오기 때문에 화분 속이 충분히 젖을 것 같아서 또 꺼냈습니다. 하울시 아이들은 꽃대를 자르는 게 아니고 뽑으면 돼요. 꽃대 잘라준다 하시는데 자르는 게 아니고 쏙 뽑으면 쏙 빠지거든요. 그렇게 제거하시면 되고, 그거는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조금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홍, 여기 홍색화 금입니다. 예쁘죠? 꼭 수박 같죠? 수박. <laughs> 수박 겉모습 같은데, 아, 요것도 엄청 예쁘거든요. 자구도 이제 많이 키웠습니다. 많이 물고 파진 않았지만 그래도 앞전에 그때는 조금 먹고 많이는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꺼냈는데 예뻐요. 근데 이 아이가 좀 많이 예뻐졌더라고. 메두샤 금인데 이 아이도 웃자란 모습이 살짝 보입니다. 그죠? 하울시 아이들은 또 자구도 잘 달잖아요. 여기 보면 완전히 막 하얀 올, 올 금으로 된 얼굴도 있고 안쪽엔 조금 초록이가 나오는 것 같다. 요렇게 이제 잘 엮여 있는 요런 모습들이 예쁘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진짜 투명하니 진짜 보석 같잖아요. 근데 비 올 때만 딱 나옵니다. <laughs> 비 올 때 아니면 잘 못 나와. 해가 쨍쨍할 때는 안쪽에 쑥 숨어 있기 때문에 또 잘 안 꺼내고, 비 오면 꼭 빗물 먹이려고 이렇게 꺼내고 그러거든요. 한 번씩 보여주세요 하는데 잘 안 보여주시네요. 이렇게 있고, 요거는 라이프 티그라도 뭐 어마어마하게 자구를 다는 아이고, 어느 많이 물고 파네 쪼글쪼글합니다. 다른 아이들은 반그늘에 한 거의 있어도 괜찮은데 라이프 티그라는 좀 같은 장소에 있으니까 웃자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해가 그리고 아미스타가 조금 물거품하는 것 같았어요. 약간 쪼글쪼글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 아이만 꺼내놓고 저기 이제 분면토 올린 아이들은 그냥 계속 비물 먹고 있는데, 어, 가림막 속에서 요 아이는 좀 꺼냈습니다. 좀 많이 먹여놓고 충분히 땡땡하게 볼까 하고 꺼냈는데 예뻐요. 제가 특히 <laughs> 예뻐하는 녀석. 아미스타 물 듬뿍 먹여 볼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꽃망울 먹고 있는 아이들은 계속 비물 먹고 있잖아요. 요런 거는 괜찮아요. 요런 거는 뭐 음, 입장, 얼굴 자, 입장 자체도 좀 작기도 하고 수관이 아주 얇기 때문에 이런 거는 계속 비물 다 먹고 있는데 아마 괜찮아질 겁니다. 아우 세상에. 세수하고 있는 물은 좀 뺐지만 라디칸스 이렇게 예쁘다니까요. 아니 이천원짜리 포트 하나만 딱 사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금방 번식도 하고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대단하죠. 그리고 부케, 이제 선물 받았던 부케가 뿌리가 엄청 안 내리고 있, 있었는데 여기 싹 보니까 이 아이도 마찬가지 입장이 살짝 튼튼해지는 것 같아서 이것도 빗물 먹여가지고 뿌리 알짜기에 도움을 줄 거예요. 제 모신기한 루비도나 이쁘다. <laughs> 너무 귀엽다. 귀엽죠? 근데 얼굴을 키워야 되는데 햇빛에 여기 계속 있으니까 아가 떼글떼글해졌어요. 아, 이 꼬지가 좀 많이 키워가지고 얼굴을 키우면 좋은데 여기 해를 내보기 그냥 차광 없이 여기 노지에 나와 있거든요. 그랬더니 아가 작아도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laughs> 굳혀지는 모습을 보여요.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 아, 던져놨는데 얼굴 다 내밀어 가지고 버리지도 못하고 심어놨는데 그래도 귀엽잖아요. 그죠? <laughs> 어른 되려면 한참 걸리겠지만 뭐, 어, 세월아 네월아 하고 기다려보죠. 뭐 여기 루비도나까지 <laughs> 잘 크고 있습니다. 저는 요번 비는 패스했고 이제 다음번에는 또 먹이, 먹여볼게요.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가보진 않았는데 대체적으로 다 이제 옥상은 다 먹이는 것 같더라고요. 빗물 다 먹이고 있는 것 같은데 저만 <laughs> 패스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저는 지금 일단 떼글떼글한 모습도 예쁘고 한데 이제 약을 좀 치려고 패스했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여기 소식 마칠게요. 와, 근데 비가 <laughs> 너무 많이 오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고 감이 안 오죠. 근데 이제 어, 봄비도 이제 어느 정도 먹일 기간이 얼마 남지는 않았어요. 그죠? 그래도 이제 통풍이 잘 된다 하면 크게 탈은 안 날 거예요. 그래서 또 맑은 모습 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걸 환경마다 잘 선택해서 또 오늘 하루 잘 보내봅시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뭐 또 아침에 엄청 해가 쨍 하면 안 되니까 또 새벽부터 비닐 걷는다고 또 막 하겠죠. 며칠 전에도 다시 비가림하고 나서 제가 새벽 여섯 시에 그 걷었거든요. <laughs> 보통 일이 아니지만 이 다육이 때문에 진짜 쉴 틈 없이 움직이면서 제 그래도 좋다고 예쁘다고 이러고 있는 미니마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할게요.